잠시만요. 곧 나갈게요.
저
오셨어요? <laughs> 오늘 올 줄 알았어요.
왜요?
어, 월요일이기도 하고.
아, 아, 저 그 카, 카페라떼 샷 추가해서 한 잔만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다윈 씨였구나. 잠깐만 기다려요.
네. 어, 하루킴. 또 보네. 야, 너 진짜 나 좋아하냐?
야, 뭔 소리야. 자전거 고장난 거 못 봤냐?
아니, 이거 이상하잖아. 내가 월요일마다 온다는 걸 아는데 왜 월요일마다 네가 여기 있냐고.
뭐 내가 맨날 오는 걸 수도 있지.
아. 근데 너 매일 안 오잖아.
응.
너 나 너무 좋아하지 마라.
야, 갑자기 그게 무슨 싸구려 회사야.
나는 너무 위험한 여자 같아.
너 뭐 안 좋은 일 있냐?
안 좋은 일? 있지.
아니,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우울해질 수가 있지? 저기요? 저기요, 지다빈 씨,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지다빈 말고! 다, 빈, 지!
아, 알았어, 알았어, 다빈지. 참, 너도 진짜 제정신은 아니야.
어. 그, 네 면접은 어떻게 됐냐?
몰라.
떨어졌구나? 아, 힘내, 임마. 어? 기죽지 말고 어깨 쫙 펴고.
아, 야, 됐다. 한두 번이냐.
하긴 대여섯 번째지.
박씨. 아, 진짜.
야, 하루킴이 무슨 취업이냐? 너 작가 하고 싶었다며. 작가해! 이름값 하면서 살아. 일본에는 무라카미 하루키가 있다면 한국에는 머라카노 하루킴 되는 거지. <laughs>
야, 너 걱정도 안 되냐? 솔직히 화가 된다고 해도 언제 자리 잡을지도 모르잖아.
아, 내가 뭐 자리 잡고 싶어서 그림 그리냐? 그냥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야. 그래야 살 것 같으니까. 난 네가 더 걱정이다. 어? 사장님! 사장님! 아, 진짜 보고 싶었어요.
아유, 뭘. 다빈 씨 왔다 간 지 삼 주밖에 안 됐는데. <laughs> 똑같이 마시죠? 유자차?
네.
조금만 기다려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게 좋겠다. 하루 씨, 다빈 씨 좀 불러봐요. 하루 씨, 글 쓰시죠?
아니요.
어, 써봤죠?
네, 어, 옛날에.
다빈 씨는 그림 그리시죠?
네, 아까 전까지도 그림 그리고 있었는데요. 새삼스럽게 왜요?
나 이거 욕심나는데.
강북에서 가장 아름다운 카페 열 곳?
그림이나 사진, 그리고 짧은 글로 공모한다더라고요. 선정되면 책자도 만들어주고 시청 홈페이지에서 홍보도 해준다고 하고요. 마침 우리 가게 단골 손님이 훌륭한 작가와 화가시잖아요.
아,
아, 이게 뭐 꼭 하고 싶을 정도로 중요한 건 아닌데, 아, 그래도 지금보다는 사람들이 더 찾아주는 카페가 됐음 해서 해보려고요.
투표로 선정되는 거네요? 그럼 뭐 결국 인기 투표인데.
그래서 두 사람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하루 씨의 글과 다빈 씨의 그림으로 우리 카페를 홍보해 주시겠어요? 페이는 모든 음료 무료 무제한. 카페 와서 작업하시면 식사까지 제공.
사장님, 근데 저 글을 써본 적이
좋아요. 하자. 어차피 너나 나나 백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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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사장님, 할게요. 사장님 진짜 최고. 응, 사랑해요. 공짜, 공짜. 아메리카노도 공짜, 카페라테도 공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루에 반, 월요일 아침 아홉 시 오십구 분.
하루 씨, 심심하면 이것도 좀 해볼래요?
뭘?
유자차.
아, 네, 뭐.
아, 감사합니다. 어? 뭐야, 하루킴 취업했네?
그것도 나쁘지 않은 듯. 야, 근데 뭐 그리는 거야? 디자인 나온 거 아니었어?
음, 본업하는 거지.
넌 안 무서워?
응? 뭐가?
뭐 미래라던가 돈이라던가.
나도 무서워.
근데 어떡해?
근데 믿는 거야.
뭘?
어, 사람은 의외로 잘 쓰러지지 않거든? 쓰러질까 싶다가도 누군가 꼭 손을 내밀어줘. 넘어져서 못 일어나고 있으면 그 손 아직 못 찾은 것뿐이야. 그러니까 너도 한번 찾아봐.
응, 멋지다.
겨울에 웬 놈의 비가 이렇게 오냐. 아,
엥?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받아? 아, 내 전화 기다렸구나.
아니 뭔 소리야. 나 그 게임하다가 위로 올려가지고 그거
됐고, 그 카페 와서 그림 좀 골라줘.
카페라고? 야, 비가 이렇게 오는데
아, 홍보 특자에 너의 그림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사진으로 보고 정해도 되지 않냐?
어? 너 누나 안 보고 싶어? 야, 너가 기우제 지냈지. 월요일마다 비 오라고.
아, 그게 뭔 소리야.
아니, 겸사겸사 그 오랜만에 얼굴도 좀 보자고.
응? 알았어. 지금 갈게.
아.
응. 너가 좋아하는 유자차에다가 뭔가 로스팅하는 그런 느낌으로 제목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로스? 유자차 로스팅?
응. 이런, 야, 행운을 로스팅하는 카페 세잎 클로버.
음.
이런 거 어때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음. 근데 사장님 반응이 영.
아, <laughs> 아 다른 다른 걸 다른 걸 한번.
아니, 여기 밑에 거 한번.
어, 리필 한번 해줄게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저희 배고픈데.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최고. 어, 어서 오세요. 일단 나가서 얘기해.
뭘 나가, 씨. 누구야?
여기 어떻게 왔어?
택시 타고. 야, 지다빈 능력 좋다. 나 차 버리고 금세 남자를 만들었네.
일단 나가서 얘기해.
나가, 씨.
아, 진짜 왜 이래?
그럼 다 몰라? 아, 아직도 그림 그리는 거냐? 카페 세잎 클로버. 행운보다 행복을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하... 야, 너 여기서 이런 거나 그리고 있을 거면 차라리 나처럼 디자인 회사에 취직을 해. 내가 장당 얼마나 주디? 어? 이십은 주냐?
그만하라고 했지?
야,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미래는 있어? 뭐 점쟁이가 대박 난대? 여기서 이런 거 그리면 누가 알아주기나 하냐고. 내가 우리 회사에 너 하나 꽂아줄 수 있다잖아. 근데 왜 좋은 길 냅두고 족같은 길 가면서 사람 마음 다 뒤집어 놓냐고.
그만해.
다빈아, 너도 힘들잖아. 어? 오빠 회사에 다 말해놨으니까 그냥 어? 이런 거 어? 그냥 다 치우고 그냥 나 부셔버려 이거.
야!
놔버린 거야?
왜 남의 그림을 부셔?
부숴주는 거지. 응? 얘가 못 부수고 있으니까 내가 대신
네가 뭔데?
나? 우리 다빈이 남친.
헤어졌으면 다행이지 뭔.
아, 근데 이 새끼는 언제 봤다고 자꾸 반말을. 씨. 야, 일어나봐 새끼야. 그럼 이러고 있는 걸 어? 그냥 보기만 해? 내 인생 이지랄이 났는데 손 놓고 보기만 하냐고!
어! 그냥 보고만 있으면 돼. 그 애를 응원해주면서 그냥 그렇게 보고만 있으면 된다고.
다빈아, 이런 새끼가 진짜 나쁜 새끼야. 너한테 관심도 없고 책임지기도 싫은 그런 새끼라고. 아, 나 봐. 너 힘들게 사니까 이렇게 챙겨주려고 하잖아. 야, 넌 네가 지금 존나 멋있어 보이지? 그게 다 다빈이를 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거 아니야. 이 새끼야, 정신 차려.
나가세요 그냥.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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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이제 존댓말 하네. 아, 내가 어른으로서 한마디 할게. 에이, 들어봐 임마. 이 형님이 사회 선배로서
어, 그래도 다행이에요. 제 동생이 입던 옷이 있어서. 음, 잘 어울리네요.
감사합니다. 그 사람 그냥 간 거야?
어, 고꾸라지고 나니까 정신 들었나 봐. 어버버 거리길래 그냥 택시 태워서 보냈어. 지도 쪽팔리겠지.
야, 이번 기회에 딱 잘라서 끝내. 그냥 넘어가긴 했지만 솔직히 스토킹이야.
어련히 알아서 잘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사장님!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가게에 불상사를 초래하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앞으로 더 다양한 사람들 많이 보게 될 텐데 오히려 재밌던데요? 새로운 일이라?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저 새끼 꼭 감옥 보내겠습니다.
아이, 또 오버한다. 아이, 그나저나 두 사람 다 아직 저녁 못했죠? 보자. 비 때문에 자전거는 놓고 왔을 테니 집까지 가려면 한참 걸릴 테고. 우리 오늘 회식 한번 할까요?
이 시간에요? 음, 술집 다 닫았을 텐데.
에이, 맛있는 음식 모여서 다 같이 먹으면 그게 회식이지. 간단하게 먹을 음식 좀 만들어 줄게요.
사장님, 그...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그거 아세요? 세잎 클로버의 꽃말이 행복이라는 건 사람들이 임의로 지어낸 거래요.
에? 진짜요?
아니, 저 지금까지 그거 하나로 카페 글 썼는데.
에이, 근데 그게 뭐 중요한가요? 꽃말이라는 게 어차피 사람들이 지어낸 건데. 우리가 행복으로 정한다면 행복이 되는 거죠.
그 말 되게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말이었어요.
음, 좋은 말이다.
맞네요.
음.
잎의 개수와 상관없이 모든 클로버의 꽃말은 행운이라고 했다. 행복은 사실 행운이었다.
아, 그럼 부탁 좀 할게요.
네! 저희가 깨끗하게 다 치워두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치울까?
아, 뭐 과자도 남았는데 뭐.
그럼 뭐 한 잔 할래?
야, 너 오늘 그런 일이 있었는데 술 생각이 나냐?
<laughs> 하긴 한동안 술은 생각도 안 날 듯.
그냥 얘기나 좀 더 하자. 커피나 한 잔 더 하면서.
무슨 얘기?
회식하는 동안 너 얘기 많이 했으니까. 내 얘기. 어, 커피 가지고 올게.
음, 그러니까 원하지도 않는 걸 목표 삼았었다.
음, 뭐 그렇지.
왜? 그런 목표를 이뤄도 불행하잖아.
음, 그게 꽤 무섭거든. 보이지 않는 길이라는 게.
모르는 길은 누구나 다 무서워. 전에도 말했지만 나도 무섭고.
사실 여기 오기 전까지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
음.
그렇게 힘들었는데 널 만났고 더 힘들어졌지.
왜? 내가 좋아졌어?
야,
응.
뭔가 너랑 같이 있으면 내가 뭔가 초라해지는 기분이었어. 넌 빛나고 난 그늘진 느낌이랄까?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
어, 뭐 내 그늘을 만드는 게 너가 아니라는 건 알아.
음.
그래도 가끔씩은 힘들더라.
음. 저 그림 봐봐. 그늘 아래 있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가보면 그늘이 아닐지도 몰라.
나 찾은 것 같아.
응?
너가 내밀어준 손.
야! 그걸 이제 찾았냐? 아, 그니까 그 손 잡으라고.
어, 잡을게.
어서 오세요.
아, 아, 네.
오랜만이네요.
이번 작업이 좀 길어지다 보니 늦었습니다. 아, 사장님 저 유자차 한 잔만 주세요.
유자차?
네.
하루킴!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네, 첫 번째 글이야.
진짜? 그럼 내가 처음 읽는 건가?
어. 아, 아직 완성은 못했고 뭐 각색 작업도 필요하고 오탈자 검수도 필요하고 함께 실을 그림도 필요하고 그리고 뭐 아직 결말을 못 쓰고 있어.